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아쌤입니다. 백 일 천재 우리 십삼 일차 하는 날이지요. 이번 영상은 좀 짧고요. 그리고 그렇게 어려운 문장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평소에 많이 쓰실 법한 문장 구조들이 꽤 있으니까 어, 많은 문장 확장해 주시면 좋겠지요. 자, 그러면 전체 영상 먼저 볼까요?
You're the Hulk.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I keep asking myself that my all the time. I have no idea.
자, 어떠세요 여러분? 좀 싹싹 들리나요? 그쵸? 그렇게 뭐 빠르게 말한 거는 없기 때문에 아마 듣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렵진 않으셨을 것 같긴 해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You're the Hulk. You're the Hulk. You're the Hulk.
You are. 이거 축약형은 이젠 좀 아시겠죠? 축약형을 입에 싹 붙여 놓으셔야 돼요. 보통 축약으로 안 쓰는 경우가 오히려 별로 없죠. 대부분 다 축약을 쓰기 때문에 그냥 입에 붙여 놓으셔야 돼요. Yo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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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얘는 발음이 your, 소유격 your. 얘랑 발음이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Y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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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you're the, you're the Hulk. 그래서 여기 힘 다 들어가지 않고요. H에서 처음으로 뱉어주시면 되겠죠. H 어떻게 뱉어요? 촛불 분 게 그냥 H예요. 이게 H네요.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Hulk, Hulk. 여기서 드디어 Dark L이 나와요. Dark L은 못하겠으면 안 해도 되는 사운드예요. 그냥 Light L, 원래 알고 계시는 L 사운드로 하시면 돼요. 혀끝이 치형이 되고 Hulk, Hulk, Hulk 이렇게 들릴 거예요. 그런데 Dark L을 살려주면 이 단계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혀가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게 혀라고 생각하면 혀 안쪽이 목구멍 쪽으로 허 일 단계 어, 어 이렇게 목구멍 쪽으로 혀의 안쪽이 갔다가 그 다음에 혀의 끝이 다시 L 사운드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요렇게 물결 쳐야 돼요. 근데 너무 귀찮잖아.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이런 거를 싫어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보통 이 단계까지 안 가고요. 일 단계에서 끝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허, 허. 그냥 혀 안쪽을 목구멍 쪽으로 끌어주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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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사운드가 들려요. 그래서 허, 허, Hulk, Hulk 이렇게 소리 내시면 되겠죠. 그렇게 어려운 사운드는 아니에요. 그냥 목구멍 쪽으로 살짝 간질간질하게 혀의 안쪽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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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긁어줘야지 라는 생각으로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you're the Hulk. 여기서 youre는 사실은 약간 조금 잘 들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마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단어인데 얘가 일 강세고 얘가 이 강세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Hulk에다 훨씬 더 뱉어주고 이 강세는 이 강세는 어떻게 처리하냐면 제대로 소리 내셔야 돼요. 하지만 헐크보다 뱉어지진 않아요. 일 강세보단. 그래서 You're the Hulk. You're the Hulk.
You're the Hulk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예 소리 죽이고 You're the Hulk, You're the Hulk, You're the Hulk 이런 식으로 처리하셔도 괜찮아요. You're, you're 이거를 강조할지 안 할지, 어느 정도 강조할지 안 할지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근데 당신은 헐크잖아요 라고 말할 때 당신은이 생각보다 좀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당신이 헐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조금 제대로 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빨간색으로 그냥 갈까요? 상관은 없어요, 여러분. 뭔가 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사람의 말인지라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됩니다. You're the Hulk. 너 헐크잖아. 다다다. You're the Hulk. You're. You're the Hulk. 너 헐크잖아. 그 다음에
You're the Hulk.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도대체. 여기서 the heck 빼도 말 되는 거 아시죠? How did that happen? 이렇게 해도 말 되는데 the heck을 넣음으로써 원래는 여러분 어, 우리 지옥이라고 하는 뜻의 hell을 많이 쓰는데 hell은 욕이니까 보통 heck 이렇게 많이 순화해서 쓰는 편이죠. 그래서 how the heck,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라는 뭔가 강조를 하기 위해서 쓰는 표현이, 강조하는 표현이니까 빼도 된다는 거죠. How the heck 해도 되고 how did that happen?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겠죠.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이거 하나씩 가볼게요. 일단은 out 사운드예요. 여러분, out 사운드는 일단 입 모양이 생각보다 좀 큰 사운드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는 아니고 약간의 애플 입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에 하면 에라는 소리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혀의 안쪽을 쭉 눌러보세요. 같은 입 모양에서. 그러면 아, 아가 나와요. 이때 아우 할 때의 아예요. 아우, 아우, 아우. 그래서 생각보다 입이 좀 크다. How. 자, 그 다음에 heck, heck. H에서 뱉어주죠? 그때 배가 heck 하고 어때요? 음, 약간 이런 느낌이 있죠? 꿀렁 대셔야 돼요. Heck. 자, 그 다음에 happen. H에서 또 역시 뱉어줘요. Happen 하고서 뱉어줬어요. 이때 p 사운드에는 강세 없으면 된 소리 가능해요. 그래서 happen, pan, pan. 들어볼까요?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Happen, happen, happen.
그럼 여기서 happen 하면 틀려요? 틀린 거 없어요. 소리에 있어서 틀리고 맞고가 아니라 여기서는 이렇게 하면 더 편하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애들이 많다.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happen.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중요한 단어들 먼저 연습을 하시고요. How, heck, happen. 어머, 공교롭게도 다 H네요. How, heck, happen. How, heck, happen. 이렇게 연습을 먼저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slow로 한번 이어볼게요. 숨 마시고 how 할 때 배가 음 앞으로 가요. heck 할 때도 앞으로 갈 거예요. happen도 계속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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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느낌으로 배 안에 있는 에너지를 계속 유지할 거예요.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뭔가 여기서 되게 끊어지는 느낌 되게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K 다음에 나오는 the sound, K가 정지음입니다. 그래서 K에 heck 이러지 않는 이상 보통 heck 하고 끝나버려요. 그리고 나서 자음이 오면 살짝 소리 끊어지고요. 그 다음에 T 다음에 나오는 H, 자음도 역시 끊어져요. 이렇게 끊어지는 게 많다 보니까 살짝 계속 끊어지는 느낌이 들죠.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계속 뭔가 끊어지는 느낌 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did that, did that, did that. 빠르게 할 수 있는데 여러분, that이 원래는 돼지꼬리입니다. 돼지꼬리가 힘이 빠졌을 때는 혀가 이 사이로 이렇게 나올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살짝 나올까 말까 나올까 말까 정도만 돼요. 그게 소리가 약간 힘 빠진 드랑 또 비슷해. 그래서 얘네가 둘이 같이 오잖아요. 그러면 거의 뭉개지듯이 비슷하게 소리 냅니다. 그래서 did that, did that 이러지 않고 did that, did that, did that 하나처럼 소리 낸다는 거예요. Did that happen? 자, 그러면 한 호흡으로 훅 하고 편하게 보내볼게요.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여기 how에서 제대로 뱉어주시면 이 뒤에 게 쭝쭝쭝쭝 하고 끊어져 오는 느낌, 그거를 찾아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었어? 도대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자, 그러니까 우리 아, 헐크가 뭐라 그래요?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I keep asking myself that my all the time. I keep asking myself that my all the time. I keep asking myself that my all the time.
얘도 어리둥절하겠죠. <laughs> 나도 몰라. 왜 내가, 내가 어떻게 헐크 역을 맡았지? 나도 모르겠어. 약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I keep asking myself that all the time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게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 이것과 관련해서 댓글이 되게 많이 달렸어요. 선생님, 제가 들어보니까 여기 뒤에 뭔가 my 같은 게 느껴져요. 어. 아니면 might인가? 그리고 어떤 분은 아니 이거 아니고 mate야. 뭐 이러시는 분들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도 들어보니까 아, 뭔가 진짜 껴있더라고요, 여기에. 그래서 that 그냥 어 이렇게 나오지 않고 that 어, that my, that my, that my, that my, but my, but my, that my. 여기 또 약간 that보다는 뭔가 but my 약간 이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자, 근데 문장상, 문장상 자동 완성을 시켜야 돼요. 내 귀가 그렇게 들려도 자동 완성을 시켰을 때 여기에 my가 들어갈 수도 없고 그 다음에 might도 들어갈 수도 없고 mate 가능.
Mate 가능할 수 있죠. 여기서 mate랑 약간 bro처럼 I keep asking myself mate. 사회자에게 mate라는 표현을 쓰면서 어, 충분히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가능성이 큰 거는 mate일 것 같은데 근데 아무리 들어도 mate로 안 들리고 might이 들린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mate인데 약간 발음을 잘못했나? 라고 생각, 우리도 그럴 수 있잖아요. 한국어지만. 어, 혹은 아니면 여기 그냥 더듬더듬 하다가 딴 말로 바꿨나? 이럴 수도 있고. 어쨌든 이거에 대해서는 그냥 안 하는 걸로. <laughs> 그죠? 어, 어쨌든 너무 이렇게 들어가지 맙시다. 이 사람이 소리를 왜 이렇게 냈는지까지 우리가 맞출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문장은 I keep asking myself that all the time. 이게 가장 맞아요. 자동 완성으로 했을 때는 문법상, 문장 구조상. 그래서 I keep asking myself. 이것도 너무너무 좋은 표현이라서 이걸로 오늘 좀 연습을 해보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문장 확장. Keep asking. 여러분 keep. 크 사운드 뱉어주셔야 배가 꿀렁대요. 그냥 keep, keep 이러면 배 꿀렁 안 돼요. 크 해서 우리 가래 뱉을 때 크 할 때 배가 응 이러거든요. 그런 느낌을 해주시는 거예요. Keep. 자, 그 다음에 asking 할 때 apple 사운드죠. Apple. 그래서 a. 모음에 강세했을 때 뱉어주셔야 돼요. 그냥 asking, asking 이렇게 에 이렇게 늘리는 게 아니라 asking 하고 뱉어야 돼요. Keep asking, keep asking 이렇게 하고 있죠. 여기서는 그렇게 안 했어요. 여기서는 좀 I keep asking 하고서 제대로 다 했는데 원래 이렇게 모음 플러스 자음은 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keep back, I keep asking, keep asking 이렇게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I keep asking myself, myself도 역시 제대로 s를 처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칠할게요. I keep asking myself. 내 스스로에게 계속 질문하고 있어. 나도, 나도 궁금해. 나도 궁금해서 나도 질문 중이야. 뭐를? That. 그거를 질문하고 있어. All the time. 여기서 역시 모음에서 뱉어야 된다 그랬죠? 강세 들어가면 여기서 뱉으셔야 돼요. 그냥 all the time, all the time 이렇게 늘리시는 게 아니라 뱉어야 돼요. All the time, all the time. 그래서 뱉는 팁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훅 하고 뱉고서 촛불하고 all 뱉어보세요. 되게 잘 돼요. 근데 영 점 오 초만 해야 돼요. All 이렇게 all the time 잘 뱉어지죠? 그렇게 뱉어야 돼요. All the time. 나도 계속 나도 나한테 그렇게 질문하고 있는 거야. 나도 궁금해. 그런 표현이죠. I keep asking myself that all the time. 나도 맨날 나한테 질문하는 거야. 너무 궁금해. 그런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 요거 갖고 조금 놀아볼까요? Keep asking myself. 어떤 때 쓸까요? 어떤 때? 이런 경우겠죠. 나도 진짜 모르겠을 때. 야, 나도 궁금해. 누군가 예를 들어서 보통 질문을 해, 앞에. 질문을 하면 야, 나도 모르겠어. 나도 그 질문 나한테 맨날 하는 거야. 이런 나도 모르겠어의 뉘앙스가 속해져 있는 거지요. 그렇죠? 자, 그래서 보통 질문하고 나도 모르겠어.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자, 그 다음에 I keep asking myself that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고 I keep asking myself the same thing 이렇게 쓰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누가 질문을 한 거야. 그리고 나서 나도 같은 거 나도 계속 나한테 물어봐. 나도 그 질문 계속해. 같은 질문. 나도 그거 모르겠어. 그런 뜻이겠죠. 자, 그럼 한번 영상 볼까요?
I keep asking myself the same thing. I keep asking myself the same thing. I keep asking myself the same thing.
나도 그 질문 계속 나한테 하고 있어. 즉, 가로치고 나도 모르겠어 에 대한 거죠. 자, 다음 영상 볼게요.
I've been asking myself the same question. I've been asking myself the same question. I've been asking myself the same question.
자, 이번에는 I keep asking 안 하고요. I've been asking myself the same question. 똑같은 말이겠죠? 나도, 나도 그 같은 질문을 나에게 계속 하고 있어. 가로치고 모르겠어 라는 표현이죠. 자, 그럼 뭐라고 했길래?
What are you doing here?
I've been asking myself the same question.
What are you doing here? 여기서 뭐 해? 라고 우리 브리짓 존슨 기억나시죠? 이 영화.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예상치도 못하게 이제 남자가 온 거예요. 여기서 뭐 하고 있어? 그러니까 남자도 나도 몰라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나? 라는 그 뉘앙스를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이 얘기해 주세요. Okay, I've been asking myself the same question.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똑같이 I keep asking myself the same thing 하셔도 되고 아니면 I keep asking myself that 하셔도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이 하나 만들어 볼까요? 나는 이런 질문을 계속해 하면서 정말 질문을 뒤에다가 얘기하셔도 되겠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나도 정말 모르겠어. 그런 뉘앙스로 말할 수 있겠죠. 왜 이런 일이 왜 일어났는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Why did this happen? 그쵸? Why did this happen? 자, 그러면 이거랑 어, 나는 스스로에게 계속 질문해를 연결해서 한번 여러분이 만들어 볼까요?
Just keep asking myself, why did this happen? Just keep asking myself, why did this happen? Just keep asking myself, why did this happen?
그렇죠? I just keep asking myself, why did this happen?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나도 모르겠어요 해석도 괜찮고요. 아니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나도 나한테 맨날 질문을 하고 있어. 즉 모르겠어. 그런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keep asking myself 다음에 이런 것들을 넣어서 연습을 해보세요. 문장 확장. The same thing, the same question. 아니면 that, 아니면 I keep asking myself why 이런 것도 괜찮고요. 그렇죠? 아니면 정말로 의문문을 갖다 넣으셔도 괜찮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 가볼게요.
I keep asking myself that my All the time. I have no idea. I have no idea. I have no idea.
I have no idea. 요거 다 내용어죠. I 빼면. 그쵸? 그래서 have 제대로 뱉고 no 제대로 뱉고 idea 제대로 뱉으셔야 돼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하면 다 끊어져요. 물론 강조하고 싶을 때 그럴 때도 있어요. I have no idea 이럴 때도 있어요. 그쵸? 그런데 대부분 그렇지 않고 이어주고 싶으면 내용어 중에서 어느 하나를 더 뱉으셔야 돼요. 그건 내 마음인데 보통 제일 센 애는 부정문이에요. 그래서 no에 뱉어질 거예요. 들어볼까요?
I have no idea. I have no idea. I have no idea.
그쵸? 제일 많이 뱉어졌죠? I have no idea. 이때 제스처 여러분 I have no idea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제스처를 같이 해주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소리는요, 여러분이 몸이 나가면 그만큼 소리는 더 나가요. 그래서 더 뱉어준다라는 걸 제스처를 함으로써 더 뱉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I have no idea. 한번 no idea. 오버해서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우리, 아, 우리 십삼 강 역시 이렇게 끝냈고요. 자, 전체 약간 slow로 했다가 점점 빠른 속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제가 한번 하면 뭔가 따라하는 느낌으로 조금 좀 텀을 드릴게요. You're the Hulk. 이렇게 몸 움직이는 것도 좋아요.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I keep asking myself that all the time. I have no idea. 자, 어떻게 해보셨어요? 자, 이번에 조금 빠른 속도로 가볼게요. 숨 마시고. You're the Hulk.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I keep asking myself that all the time. I have no idea. 오케이. 자, 이렇게 여러분 다 해보셨죠? 연습 많이 하시고요. 문장 확장까지 해주시면 이제 앵무새에서 점점 사람이 될 수 있겠죠? I keep asking myself로 많은 많은 문장 만들어 보세요. 만약에 이걸 만드는 데 있어서 나는 인풋이 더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요, 유글리시가 항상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유글리시에다가 keep asking myself 한번 쳐보세요. 이런 문장을 읽다 보면은 좀 감이 옵니다. 그리고 나서 딱 덮고 이제 한번 말로 해보는 것도 괜찮고 이렇게 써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문장 확장 하시면 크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우리 다음에 또 뵐게요.
You're the Hulk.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I keep asking myself that my all the time. I have no idea.
You're the Hulk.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I keep asking myself that my all the time. I have no idea.
You're the Hulk. How the heck did that happen?
I keep asking myself that my all the time. I have no idea.